셋. 자, 일단 이거 떨궈야 돼.
어디다가?
자, 오늘의 먹방은 이제 산낙지인데요. 아! <laughs> 나 이런 꿈틀거리는 거 못 만져.
야, 민원 신고 들어오겠다 소리 질러서.
어? 괜찮아, 괜찮아. 내 집 아니야. 오, 이거 봐! 오, 이거 왜 이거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빨리. 바로 해먹어, 빨리! 오!
탈출, 탈출.
오!
씨발 꼴려.
오! 오! 꼴리잖아.
꼴려.
뭘 꼴려. 와, 씨발! 빨리 썸네일 찍자고.
알았어. 제가 얼굴 좀. <clears throat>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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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마루에몽 누나랑 그 합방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마루에몽 누나가 이제 무슨 코스프레죠, 이거?
메이드입니다. 엄청 귀여운.
아우, 제가 상상한 메이드랑 좀 다른데요?
뒤질래요?
<laughs> 아니, 메이드냐고 무슨 문신이냐고!
아, 씨발, 가오 성대. 아, 가오 좋네.
아니 문신이 있냐고!
마, 어이, 가오가 최고지.
자, 오늘 특별 게스트도 있기 때문에 그 특별 게스트 나와주시죠. 이제 어쨌든 그렇게 돼서 이제 같이 먹방을 좀 할 건데, 저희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메이드복, 씨발, <laughs> 메이드복녀가 저희를 먹여줄 겁니다. 이거를, 이 산낙지를, 그럼 우리가 한번 만져봅시다.
사람이 왜 먹어?
일단 들어는 봐야죠, 저희가. 오, 만질 줄 아네?
야, 빨리고, 나 빨리는데?
오.
아, 짜릿해.
야, 나 빨리고 있어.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야, 꽉 낀다, 꽉 낀다.
아니, 뭘 깎여?
야, 엄지손가락.
아니. 얘는 죽었어.
안 죽었어.
얘 죽은 거 같은데?
끼주 별로 없어.
쟤 근데 좀 죽은 것 같은데?
죽었어, 얘.
안 죽었어.
죽었어.
미미 죽었다.
안 죽었다 이거. 아니.
얘는 진짜 힘이 세다. 이 자식, 내가.
어.
아!
제목,
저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좋아.
아, 이거.
<laughs> 뭐 이상한 소리야. <laughs> 왜? 아니, 왜 이렇게 끈적거려, 이거.
점해.
뭐라고요? 야, 얘는 지금 짝짓기 한다.
체념무기로 하자. 야, 야.
아니. 자, 마루형님 이제 대가리를 이제 고통 없이 이제, 예.
자, 간다. 아, 좀 움직이지 마!
제목, 여러분들,
와, 뭐야?
야, 한 번에 안 가.
와, 빨리 죽여 된다. 야, 아! 오, 오.
북한.
발.
자, 대가리는 저 여기다가 놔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아, 씨발, 하지 마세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 잘 자.
아니 씨.
너만 못 만져.
뭐 나만 못 만지네.
이거 진짜 근데 약간, 진짜
어? 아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쭉 차지.
아니, 그럼 못 나와, 못 나와.
그 있잖아. 따뜻한 데 가면은 늘어지고.
손도.
제목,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 젓가락 그걸로 해서 하는 거 알아요?
아, 알죠, 알죠, 알죠.
나무 젓가락에다가 자, 이거를 이제 감싸야 되는데 어떻게 감싸더라?
아, 맞아요?
이거를 잘 봐.
떼는 거 맞아?
얘한테 갖다 대면 얘가 알아서
어.
아닌데요?
맞아, 맞잖아.
잘한다.
야, 못 만진다며.
이거 잠시만, 이거 왜 안 되지? 이제 적응됐어.
저기 근데
아!
제목, 여러분들.
들려야.
자, 와, 빨판 빠딱 쓴 거 봐.
뭐?
어?
아니 아니. <laughs> 아, 이거 봐봐.
네가 만지니까 쓰잖아.
<laughs> 이거 누구 먹여줄 겁니까?
가위바위보야 둘이.
자,
진 사람이 먹는 걸로 하죠.
진 사람이 먹는 거야?
아 진짜 이거 벌칙 게임입니까?
아니 사랑인데요.
가위바위보.
자, 이걸 이제 재넌에게 먹일 겁니다.
와, 메이드가 먹여준다. 좋겠다.
재넌 짱 먹으라는.
시켜주겠어.
어? 맛있는데?
봐봐.
맛있다고?
응.
메이드 손맛 포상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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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입 잡는 거 봐.
어.
와, 박력 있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떡 강아지.
어우.
<laughs>
아, 거기 안 돼. 내가 잘라볼게.
초라해.
좋아.
해적왕 손맛 죽인다.
<laughs> 아니 이제 루피가 이제 배 탔다가 이제 망하고 해적씨 망하고 지금 부업으로 전향했어.
해적들 망했어.
무서워. 참기름 가져와.
<laughs> 나 순간 칼로 먹여준다는 줄 알았어.
그러면 그 뒤로 젖혀 약간.
그래?
소리가.
짜냐 왜?
어?
왜 짜?
지금 두 명의 손맛을 걸쳐가지고. 자, 이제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릴 건데요. 어떤 제안이냐면은, 자, 이거 지금 있죠? 이 긴 거를 <laughs> 빼빼로 게임 알아요?
기네요.
왜요? 알아요?
나도 취향이란 게 있어.
<laughs> 자, 어쨌든 이게 이제 빼빼로 게임을 이 낙지로 할 건데, 이게 만약에 진짜 1cm 이 정도 된다 이러면 제가 두 분께 100만 원 드릴게요.
나는 뭐. 근데 죄송한데 이
진짜 100만 원?
네, 100만 원. 일단 둘이 할 거예요?
야, 그런 말이야.
근데 나 강동원이라는 취향이 확고하게 있어.
아, 강동원 제가 사진 붙여드릴 수 있어요, 얼굴에.
아니야, 근데 그 핏이 안 나, 강동원.
<laughs> 저 이거 입에 머금으세요.
돈 많이 벌어서 농장 차려야지. 노후 계획.
<laughs>
왜?
집 가고 싶어.
어?
집 가고 싶어.
다른 사람이었으면 했지.
어.
<laughs>
<laughs>
투버였으면 했습니까?
어? 투고했으면 했습니까?
고민 좀 잠깐만.
어? 고민한다는 거 자체가.
아, 제가 투버보다 미칩니까?
<laughs>
아, 씨.
오! 오! 오, 미친! 오! 자, 하나, 둘, 셋!
엄마 미안해.
저 진짜 모르겠어요. 죄송한데 아, 빼빼로 뽀뽀도 아니고 씨발 낙지로 이러고 있는 게 제 미래 자식한테 제가 죄송해요.
엄마 미안해. 저한테 그러는데.
그러면 이거 산낙지 말고, 산낙지 말고. 이거 어때요? 오징어 튀김.
그만해!
우와! 크로마치 팔찌 같다. 우와! 산낙지 팔찌 19SS.
안동 주문하십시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루에몽 누나랑 이제 석병이 도와줬기 때문에 유튜브 한 번씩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진짜 마루에몽 누나가 했으면 하는 코스프레야 그리고 먹여줬으면 하는 음식들 여러분 댓글로 써주시면 그 댓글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짜잔! 오늘 촬영 어떠시죠?
족같아요.
<laughs> 아니 어느 게 제일 좋겠습니까?
알아서. 그냥 다 족같아.
<laughs> 아니 이 형은 리얼 현타 왔는데. <laughs>